갈매중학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구주이배 신명종 선생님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번 시험을 위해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하시느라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이번 시험이 어떻게 출제되었는지, 그리고 내가 이번 시험을 준비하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다음 시험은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시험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포함해서 도형의 성질 단원이 출제가 되었고요. 선택형 13문항, 논술형 4문항으로 총 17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17문항 모두 굉장히 평이하고 대표적인 문항들로 구성이 돼 있었고, 문항수가 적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면서 크게 어려움은 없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갈매중학교는 서술형 배점이 계속해서 40점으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에 비해서 난이도가 높다든지 풀이할 내용이 상당히 많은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면서 시간이 부족한 일도 없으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또한 대표적인 문항들이 교과서 대단원 학습평가에서 다수 출제가 되어서 많이 익숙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시험에 출제된 문항들을 출제 유형별로 표로 정리해 보았고요. 그 중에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교과서 대단원 학습점검에서 출제된 문제들을 파란색으로 체크해 보았습니다. 교과서에 있는 문항들인데요. 여러분들 갖고 계신 시험지랑 비교해 보시면 모두 똑같은 그림의 문항들이 구하라고 하는 문제만 바꿔서 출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 시험이 크게 어렵지는 않았기 때문에 사실 풀이해야 할 만한 문항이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배점이 가장 높았던 6점짜리 13번 문항, 요 한 문항만 선생님과 함께 간단하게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외심에 대한 문제인데요. 먼저 각 DAH를 구하고 각 BOD를 구해서 각각 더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직각삼각형 AHC를 먼저 보시면 각 CAH의 각도를 40도로 구할 수 있고요. 점 O가 삼각형 ABC의 외심이 되므로 CAO의 크기까지 20도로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DAH의 크기는 바로 20도로 구할 수가 있고요. 또한 점 O가 삼각형 ABC의 외심이므로 삼각형 ABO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서 각각 40도로 OAB와 OBA 크기가 40도라는 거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삼각형의 외각의 성질을 이용해서 각 BOD의 크기도 구하실 수 있고요. 둘을 더해주면 답이 나오게 되는 그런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이번 시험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로 간단히 하도록 하고요. 지금부터는 다음 시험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험에 닮음의 단원이 아예 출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닮음과 닮음의 활용 그리고 확률 모두 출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번 범위보다는 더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더 열심히 준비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학원의 완벽한 내신 대비 프로그램 정말 잘 따라와 주시면 다음 시험도 걱정 없으실 거고요. 혹시라도 이번에는 학교 교과서 그리고 프린트를 소홀히 준비했다면 이번 시험에서 확인하셨을 겁니다. 학교 교과서와 프린트에서 정말 많이 연계가 되어 출제가 되니까요. 네, 다음 시험에는 꼭 학교 교과서와 프린트까지 같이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주이배 내신 대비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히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주이배의 내신 대비 모토는 내신 퍼펙트입니다. 단순히 학교 시험 100점을 넘어서 이번 현행 과정을 완벽히 마무리하자는 의미인데요. 자, 모든 반이 사용하는 윙 교재와 코어 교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윙 교재는 필수 유형서이고요. 내신 코어 교재는 대표 유형서로 학교 교과서 모든 출판사의 문제들이 포함되어 있는 문제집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험에서 확인하셨겠지만 여러분들이 윙 코어 제대로 학습하셨다면 처음 보는 문제는 단 한 문제도 없었을 겁니다. 다음 시험에는 윙 코어 좀 더 확실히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학교 시험을 넘어서 이번 현행 과정을 더 완벽하고 심화 과정까지 학습하고 싶은 여러분들을 위해서는 내신 시그니처 특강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좋은 교재뿐만 아니라 내신 대비 프로그램으로 총 3가지 모의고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 수업 시간마다 실시하는 실전 모의고사죠. 여러분들이 실제 학교 시험에 나왔던 문항들을 학원에서 미리 체험해 보면서 시험에 대한 경험도 좀 쌓을 수 있고 미리 문항들을 좀 파악해 볼 수 있는 좋은 시험이라고 생각하고요. 파이널 모의고사는 우리 일요일에 불러서 여러분들 시행하는 시험입니다. 이 시험을 통해서 내가 현행 완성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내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어느 정도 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험이고요. 네, 또 서술형 모의고사 역시 여러분들이 서술형 대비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험입니다. 각 반에서 선생님들께서 다 개별 첨삭해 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구주이배 내신 대비의 모토는 내신 퍼펙트입니다. 정말 좋은 프로그램과 여러분들의 성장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 주시는 선생님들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번 시험을 조금 소홀히 하셨다면 다음 시험은 좀 더 열심히 하자는 마음가짐 가지고 열심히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은 친구들도 너무 자만하지 마시고 다시 선행으로 돌아와서 각 반에 돌아가서 해당 과정 열심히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험도 치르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